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 찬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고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나라 속담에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러죠. 우리가 기도는 참 많이 합니다. 나 가족들을 상당히 소홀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어, 함께 중보의 기도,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세우시고 기도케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내 배우자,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귀한 내조하는 종을, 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무더위 여름철에 건강에 해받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신앙과 또 정신과 마음속에 평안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이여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빌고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아침에 뜻이 계셔서 부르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기도할 제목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르짖는 모든 기도를 주께서 연락하시고 필요 적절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찾으셨으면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끝절까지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시작. 전도자가 지혜자여서 이어서 백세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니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거하였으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목자가 주신 말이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전도서는 이제 모두 열두 장인데요. 일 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 예, 인생은 모두 헛되다라고, 다섯 번 무려 인생은 헛된 것이다. 그리고 결론에 이제 이르면서 인생이 왜 헛된 것이냐라고 그 결론을 지으면서 팔 절에도 역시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그 앞절을 읽어보면 인생의 생로병사 이런 과정을 쭉 소개하면서 인, 이, 이, 그 이러한 모든 것들도 다 헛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헛된 삶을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우리 앞에 있게 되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걸 이제 결론 부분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절에 보면 전도자는 지혜자에 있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많이, 전도자가 누구겠습니까? 솔로몬 자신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많은 걸 각, 또 연구하고 잠언을 많이 지었다. 우리가 잠언 삼십일 장 모두 읽어보면 얼마나 많은 그러한 그 인생의 교훈을 주는 건지 모릅니다. 사실 잠언만 잘 읽어도 이 사람이 사람다운 그런 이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뭐 다른 성경을 안 읽더라도 잠언만 잘 읽어도. 그래서 그, 어, 신혼그룹의 이 그 박, 박성철 장로라고 하는 분, 예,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분은 매일 잠언을 하루에 한 장씩, 한 달에 한 번씩 꼭 읽었다고, 한 장씩, 삼십일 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잠언을 꼭 읽, 읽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그 잠언을 많이 이렇게 썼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십 절에 보니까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을 정직하게 이걸 갖다가 기록했다. 흐트러지지 않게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잠언이나 전도서 속에 나와 있는 그 글들을 보면 얼마나 심오한 그 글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과 같다. 튼튼하게 박힌 못과 같다는 거예요. 다 한 목자가 주신 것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한 목자라고 하는 걸 누굴 얘기하죠? 솔로몬은 다분히 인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줄 것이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내 아들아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잠언이나 이제 잠언서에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자꾸 얘기하죠. 솔로몬이 그렇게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좋은 글을 썼는데 그 자식들은 그 좋은 글을 그대로 몸에 담고 생활했느냐? 아니죠. 그럼 솔로몬의 그 아들들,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 이렇게 좋은 글을 썼던 아버지의 말을 안 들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준 그 얘기만을 잘 듣고 그것만 합니다. 그대로만 산다면 성공 못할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부모는 자녀에게 아주 귀중한 얘기를, 그런데 안 듣거든요. 좀. 더군다나 사춘기 때 보세요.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야, 얘기하고 있어요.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 뭘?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이 끝이 없고 그랬어요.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만드느니라 그랬어요. 세상에 학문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책들을 읽고 그 책 사상, 그 책의 사상에 몰입되어 가지고 그것대로 자꾸 따르려고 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법정은요, 제가 알기로는 한 육십 권 이상 책을 썼습니다. 제가 그 책을 다 본 거 아니지만 거의 봤어요. 거의. 법정 스님의 책을 제가 거의 봤어요. 그런데 그분이 책을 쓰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렇게 후, 그 후대들에게 책을 남기는 것은 오히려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책을 읽고 무슨 그 사상을 따르려고 뭐 종교심을 따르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이해가 여러분 안 되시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책을 지어서 그걸 그 사상과 그걸 따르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책에 몰입된, 오늘날에 우리가 이렇게 자꾸 뭐 정치에도 얘기합니다만은 왜 이 정치가 이렇게 어지럽게 됩니까? 사팔, 소위 사팔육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이전에 이 사람들 보세요. 종교, 이 사상적인 책을 읽고 거기에 몰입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정치를 하겠어요? 못하죠. 지금 정치를 잘합니까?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몰입돼서 그쪽으로만 자꾸 무슨 이게 그걸 펴나가려고 하니까 됩니까? 안 되죠. 세상 살아가는 모든 것을 이렇게 동시에 보지 못해. 한쪽만 보는 거야, 한쪽. 예? 그게 왜 그럴까요? 이 책들에 매여 있기 때문에, 노예가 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상이라든지 철학가라든지 무슨 뭐 의료계 종사하는 사람들이 자기 연구 분야를 갖다 이게 옳다 백 퍼센트 진리다. 그건 진리 아니에요. 진리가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해 아래 있는 것은 다 연구할 수가 없어요. 다 변해요. 다. 다. 오늘 이 지식이 옳다. 다 변합니다. 우리가 원자력 같은 것도 그러잖아요. 이게 옳은 것이다 라고 딱 하지만은 계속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제 사 차 산업이 돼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지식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성장하고 과정 속에 배웠던 것은 사 차 산업에 들어가게 되면 다 뭐예요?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들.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사 차 산업이 완전한 거냐? 완전한 것도 아니에요. 또 다른 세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완전치 못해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괜히 쓸데없이 그걸 메어가지고 그것에 머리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다 헛된 것이다라고는 결론을 짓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 보세요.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지구촌에 살아가 있는, 살아가고 앞으로 살아갈 모든 사람들의 삶의 결론을 다 들었는데 세상 것, 사상, 철학, 무슨 의학 이런 이 모든 것을 연구하고 근구하고 책을 쓰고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뭐다? 헛된 것이에요. 헛된 것을 위해 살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사람들. 우리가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보세요. 사람들 보면 헛된 것에 붙잡혀가지고 죽음도 깨끗하게 승부를 걸지 못하는 사람이 저는 무수하게 많이 봤어요. 무수하게. 돈이라고 하는 것이 보세요. 자기 생명이 끝나는데 돈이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근데 마지막 숨지는 그 순간까지도 그걸 놓지 못해가지고 이를 갈면서 죽어가요. 편안한 잠을 못 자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그랬죠. 십사 절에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의 선악간에 심판을 받으신다. 그래서 마지막 임종의 순간 신앙심이 깊고 하나님과 깊이 사귀고 통행하는 사람의 마지막 그 임종의 순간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라고요. 정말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했던 사람의 마지막 순간, 보기가 쉽지 않겠지만은 그런 순간을 보실 수 있으면 한번 보시라고요. 정말 그게 천국이에요. 그 순간이 천국이라니까요. 나는 어떤 한 분의 눈을 이렇게 감겨준 적이 있어요. 우리 교인은 아니에요. 눈을 이렇게 감겨준. 마지막 예배 드리는데 가시더라고. 지금도 제 뇌리 속에 그분이 사라지지 않고 있는 이유는 뭔 줄 압니까? 그 얼굴 속에 오는 그 평화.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평안이 뭐예요? 그 얼굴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이런 걸 보면요, 하나님 섬기는 것이 무슨 이론으로 무슨 신학이 어떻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주된, 하나님이 당신의 심령 속에 참 이게 내주하고 계시는 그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되면 정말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라고. 그거는 몇백 번의 책을 읽고 성경을 수없이 읽었던 것보다 그 단 한순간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알게 됩니다. 솔로몬은 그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론으로 그렇게 짓는 거예요. 일에 결국 다 헛된 거야. 니네들 다 손으로 막 하고 막 하는 일들이 다 헛된 거야. 너희들이 책을 쓰고 뭐하고 뭘 남기고 무슨 돈을 남기고 뭘 남기고 다 헛된 짓 그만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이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했다. 그걸 그렇게 따지지 않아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내 속에 주님이 임마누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이런 모든 경력이 있어. 그 경력이 뭐라는 거예요? 내가 과거에 이런 이력이 있어. 그 뭐 어쨌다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들이에요, 그것들. 제가 이번에 우리 친구가 은퇴를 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 교회를 갖다 몇십 년 동안 해서 겨우 예배당 하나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뭐 하니까 얼마나 애착심이 있겠어요. 놓고 싶겠어요? 나이는 됐는데 놔야 되는데 놓고 싶겠냔 말이에요. 마치 세상에 사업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거 읽었으니까 자식이 있, 있어가지고 신학을, 그 자식을 신학을 시켰어요. 근데 안 하거든요. 물려주면 좋을 텐데. 인간의 이게 허구한 거예요. 뭘 위해서 종을 울렸어요? 뭘 위해서 목회를 했죠? 도대체 뭘 위해서 목회하고 뭘 위해서 교회의 직분을 맡았느냐 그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속에, 제 속에 임마누엘에 계시는 이 주님이 없다고 하면 아무런 의미 없는 교회 생활인 거예요. 새벽기도 의미 없어요. 왜 새벽기도를 해요? 새벽기도 이 생활도 주님이 내 안에 내재해 주시는 것을 내가 확인하고 그분께 내가 주님과 관계를 가졌던 그 모든 것 소홀했던 것, 그리고 모든 주변에 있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데 그런 그 메시지를 지키지 못했던 것을 잠시 생각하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본질의 의미가 있어요. 주님께서 왜 새벽 미명에 그 근접한 곳에 가서, 예, 한적한 곳을 가서 기도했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귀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제자들은 그때 뭐 했죠? 같이 주님과 기도했어요? 아니에요. 제자는 따로 있었어요. 마가복음에 보면 한적한 곳에 새벽 미명에 찾아가서 주님은 기도했다. 그 기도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구속의 은혜의 완성을 위해서 그분은 그것도 역시 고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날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그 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고심하면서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은 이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물질적으로도 그는 풍부해서 당시에 은을 돌과 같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부를 누리고 모든 이성관계를 다 알고 그런 왕이 인생의 모든 삶은 헛된 것이라고 결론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섬기는 것이 사람다운 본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런 사실을 공생애 기간 동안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은 매일매일마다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귀한 주의 종들이 세상의 삶의 목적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나에게 맡겨준 그 사역을 잘 감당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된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 주여, 이 한 시간 하늘의 은혜와 자비와 평안과 긍휼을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하루 종일토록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현장을 우리의 삶에 늘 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주파수를 맞추게 하시고 그 귀를 열어 주의 영적인 관계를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